먹어도 되는 거죠?
비주얼 같은 거 먼저 심사해도 되는 거죠?
근데 이게 출시가 되면 시켜 먹을 의향은 있어요?
저는 안 시켜 먹어요. 네.
시켜 먹을 의향?
아, 저는 시켜 먹을 것 같아요.
그래요?
예. 소스를 보통 뭐 매콤한 거 뭐 이런 거 하는데 약간 잼 같은 거를, 예, 과일 잼을 또 이렇게 버무려서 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솔직히 과일 파우더보다는 훨씬 맛있고 그 예전에 나왔던 신호등 치킨 쪽에 비해서는 훨씬 맛있는 데다가
뭐 개선할 수 있는 여지도 있긴 한데요. 지금 저 상태만 가지고는 이거를 바로 상품화 시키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지 않을까.
축축하다는 거, 많이 젖는다는 거, 사, 사과 소스가 튀김옷의 바삭함을 다 없애버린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.
사실 치킨과 가장 어울리는 것 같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시도도 안 해볼 것 같아요.
예, 엄마가 어린이들한테 시켜줄 만한 메뉴가 될 것 같고요. 과일을 갈아서 만들었다라고 하니까 엄마들이 뭐, 뭐, 관- 뭐 안심하고 시킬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되지 않을까.
과일이 생과일이 들어갔다라고 광고를 한다면 다들 단짠을 좋아하시는 분은 시켜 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치킨과의 조화는 사실 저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했거든요. 요 정도면 대중성 한 별 다섯 개, 네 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.